여러분 안녕하세요. 논문 컨설팅 회사 지식펜의 박원수 이사입니다. 오늘은 제10강 지난 9강에 이어서 선행연구 검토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수업 시간에, 지난 강의 시간에 제가 선행연구에 대해서 critical하게 리뷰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critical하게 리뷰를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지 그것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 한국말에도 뭐 쉽게 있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그것을 7가지 정도의 종류로 나눠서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남의 논문을 이렇게 본다는 것은, 그것을 그대로 내가 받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논문에는 많은 오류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비판을 하면서 남의 논문을 볼 줄 아는 분이 비로소 자기가 자기 논문을 잘 쓰는 힘으로 이어집니다. 7가지를 본다고 했는데요. 가장 먼저 여러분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선행 연구자의 논문에서 research question, research problem이죠. 연구 질문이 얼마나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는가, 이 각도를 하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Research problem이 없는 상태에서 뭐 처방전을 내놓는 것처럼 논문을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뭐 정책가들이 제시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뭐 이런 식의 보고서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Research problem, research question이 분명하게 정의되어 있지 않는 논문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한번 살펴보시는 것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연구자가 자신의 연구에서 bias는 없는, 물론 이제 quantitative한 리서치하고 qualitative research는 bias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다릅니다. 양적 연구에서는 bias를 통제할 수 있다고 보는 거, 연구자의 bias를 가급적 없애려고 노력하는 입장이고요. 질적 연구에서는 철학적으로 연구자 자신이 연구의 어떤 tool로서 이해하는 주체가 되기 때문에 그것은 피할 수 없는 bias 자체가 나쁘지 않은 뭐 이렇게 철학적인 전제들이 다릅니다. 세 번째는 이론적인 approach를 정확하게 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또 하나 여러분께서 선행연구 검토하는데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연구가 theory하고 전혀 관계없이 이 논문이 시작되고 진행되고 끝난 건 아닌지, 그 theory가 적용됐으면 올바르게 적용되고 검증되고 있는지, 이런 식의 이제 theoretical approach 자체를 한번 잘 눈여겨보시라는 얘기고요. 네 번째는 research design, design이라는 것이 이제 연구 research problem이 생긴 상태에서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할 것인가에 대한 데이터 수집과 분석에 관한 설계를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혹시 잘못 설계되어 있지는 않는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실험 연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인터뷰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연구 질문에 따라서는 그냥 설문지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연구 질문에 따라서 연구 방법이 결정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선택된 연구 방법이라 할지라도 잘못 통제할 수 없는 이런 요인들에 대해서, 통제할 수 있는 요인들에 대해서 통제하지 않고 있거나 실험을 잘못 설계해서 수많은 bias가 들어가게 되도록 한다든가 뭐 이런 얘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search design 측면에서 오류가 없는지 이렇게 아주 그 도끼 눈을 뜨고 이렇게 남의 논문을 읽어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죠. 또 하나의 다섯 번째 기준은 얼마나 그 논문이 가치 있는 결과를 가져왔는가. 중요한 얘기죠. 우리 논문이 뭐 다른 얘기가 아니고 사회적으로나 이론적으로나 중요한 연구 질문을 가지고 그 결과조차도 이제 중요한 어떤 함의를 가지고 있는 연구 결과여야 되겠죠. 그 result가 정말 연구 애초에 question과 research question과 연구 방법에서 제시한 것과 다르게 정말 시시하거나 분석이 제대로 안 돼 있거나 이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을 좀 눈여겨보시고요. 또 하나는 여섯 번째, 흔히 실수하기 쉬운 discussion에서의 logic, 논리가 얼마나 체계적으로 잘 완성되어 있는지, 논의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것을 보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남의 논문을 읽는 포인트라는 것이죠. 예컨대 정말 논의해야 될 포인트를 잘못 논의를 하고 있거나, 잘못된 전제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고 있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discussion point에서의 오류란 말이죠. 그리고 잘못된 논리를 가지고 discussion을 결론을 맺는다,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연구자가 혹시 고의적으로 기피하거나 무시하는 이런 포인트는 없는지, 연구 전체에서요. 연구자가 애써 무시하는 척하는 이런 포인트가 없는지, 이렇게 한 7가지 정도를 포인트를 삼아서 남의 논문을 잘 비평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것이 literature review할 때 매우 중요한 7가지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한 가지 더 설명드릴 부분은 그러면 선행 연구들을 검토한 다음에 어떤 기준에 의해서 챕터 2에 잘 보고할 것인가, 이것이 매우 중요하죠. 지난 수업 시간에서는 연구 질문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연구 방법이 무엇이었는지, 그 다음에 연구 결론이 무엇이었는지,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포인트로 반드시 메모해 가면서 남의 논문을 읽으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7가지 포인트는 오늘 지금 말씀드렸고요. 그러나 여러분께서 다른 선행 논문들을 정리할 때 있어서 연구자가 읽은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말이 안 되겠죠. 이거는 저는 몇 가지를 주냐 그러면 한 6가지? 아니 5가지 정도로만 뭐 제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연대기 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연대기 순으로. 그러니까 어떤 연구 주제가 토픽이 하나가 생성이 되면 뭐 한 30년, 50년에 거쳐서 초기 10년 동안에는 초기 연구에서는 아, 이것이 A가 B에 영향을 줄까 안 줄까 뭐 이런 식의 흑백 검증 같은 이런 논리였단 말이죠. 그 다음에 그 초기에 한 10여 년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면 아, 영향이 주는 것은 확실해졌다, 이렇게 학계가 합의가 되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영향을 줄까 뭐 이런 식의 이제 심화 연구가 진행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시기별로 뭐 10년이든 20년이든 이렇게 연대기 순으로 정리해서 보고하는 것, 본인의 연구 토픽과 관련해서 이거 괜찮습니다. 가장 흔한 방법이죠. 두 번째는 뭐 굳이 얘기하면 시기적인 방법보다 시간하고 상관없이 트렌드, 트렌드가 있죠. 경향이 있죠. 연구 경향들이. 이것을 경향을 가지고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여주는 것. 이것도 뭐 괜찮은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연구의 세 번째 literature review를 정리하는 세 번째 기준은 소주제별로 또 진행될 수 있어요. 우리가 뭐 A와 B의 관계를 연관할지라도 A의 에도 여러 가지 차원이 있는 것이고요. B라는 변수에도 수많은 차원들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내부에서 각각 주요 변수 내부에서 소주제별로 이렇게 어떤 학자들은 어떤 연구를 했고, 어떤 그룹의 학자들은 또 어떤 연구를 했고, 뭐 그 결과는 어땠고, 이런 식의 그 보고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 네 번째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은 연구 방법론적인 측면에서의 소개를 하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예컨대 같은 연구 주제를 할지라도 질적인 연구를 하는 경우가 있고 양적인 연구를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아니면 두 연구 방법을 이렇게 믹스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구체적으로 내려가면 양적인 방법 내에서도 뭐 설문조사를 하는 직접 1차 데이터를 쓰는 경우도 있고 2차 데이터를 쓰는 경우도 있겠죠. 그 다음에 질적인 연구에서도 뭐 관찰법, 뭐 인터뷰, 여러 가지 포커스 그룹 이런 연구 방법 종류별로 이렇게 연구들이 같은 토픽이라도 그룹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를 그렇게 만들어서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주장하고 싶은 또 하나의 그룹핑하는 방법은 출판 주체들이 누구였는지 할 수도 있다. 예컨대 같은 주제라도 우리가 사회과학 내에서도 여러 가지 그 학회들이 많이 있죠. 뭐 이제 정치학회 있고 사회학회 있고 여성학회 있고 심리학회 있고 많지 않습니까? 이런 식의 그 학회별로 출판의 주체죠. 그렇게 그룹핑을 해서 선행 연구들을 정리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한 5가지의 선행연구 정리 요약하는 기준, 카테고리를 정해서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